안녕하세요. 어, 이건 좀 창피하긴 한데 이번엔 제가
아, 죄송합니다. 저의 또 다른 자아가 갑자기 이렇게 튀어나왔네요. 자, 아무튼 이번 시간에는 여러분께서 궁금해하시는 군필 여고생의 군생활에 대해 얘기하려고 합니다. 이렇게 온라인상에서 여자 행세나 하고 사회성 없는 찐따이지만 놀랍게도 병장 만기 전역을 했고요. 군대 가서 십자인대 털리고 다리 몽둥이 부러지고 이런 얘기를 주변에서 좀 듣다 보니까 제가 또 겁이 많죠. 그래서 복무기간은 좀 길어도 몸 하나만큼은 다치지 말고 와야겠다 싶어 편하게 복무할 수 있는 공군을 선택했습니다. 그렇게 꿀 빨려고 공군을 갔는데 시작부터가 만만치 않네요. 무려 진주까지 오라고 합니다. 고속버스 타고 서울에서 진주까지 다섯 시간이 걸리는데 와, 이거 진짜 멀더라고요. 아무튼 그렇게 훈련소에서 몇 주간 연락에 구르다가 훈련 성적에 따라 특기를 배정받고 기술학교라는 곳에 가서 시험을 보고 또 성적에 따라 자대 배치를 받습니다. 아, 내가 군대까지 와서 공부를 해야 되나 싶어서 그냥 뺑이 치다가 결국 산골짜기로 발령을 받고 말았죠. 제 특기가 무슨 항공 탄약 정비였나? 아무튼 항공기 탄약에 관련된 보직이었는데 우리나라에서 두 번째인가 세 번째로 큰 전투비행단에서 복무를 하게 되었습니다. 그렇게 자대에 왔는데 와, 여기 시설이 진짜 너무 좋아. 완전 산골짜기 외진 곳에 있는 탄약고인데 훈련소에 있는 그런 침상이 아니라 침대가 있고 또 에어컨까지 있었습니다. 세탁기도 드럼 세탁기이고 신발 건조기에 전자레인지까지. 와, 무슨 군대가 우리 집보다 시설이 좋더라고요. 게다가 밖에 나가면 반딧불이가 막 날아다니고 물가엔 도롱뇽이 널려있고 사슴벌레에 장수풍뎅이까지. 와, 생물 전공을 하는 저에겐 그야말로 이곳은 천국이나 다름없었습니다. 생활관 분위기 역시 나쁘지 않았는데 그 당시 선진 병영이니 뭐니 해서 악폐습이나 이런 것도 거의 없었고 선임들도 다 괜찮은 사람들만 있었습니다. 전임 오고 나서 선임들이 막 이것저것 물어보잖아요. 저는 이렇게 대답했습니다. 누나는 없고 형 있습니다. 저는 취미가 생물채집이고 양념통닭을 좋아합니다. 그렇게 잘 지내다가 제가 일병을 달 때쯤 사건이 하나 터집니다. 맞선임이랑 같이 작업장에 올라가서 공구 같은 거 점검하는데 문 앞에 뱀이 한 마리 있더라고요. 꽃뱀 아시죠? 꽃뱀. 그래도 서울에서는 보기가 힘들어서 이렇게 만나니까 굉장히 반갑더라고요. 뱀 눈가에 햇살이 이렇게 살짝 비치는데 눈망울이 막 초롱초롱한 거예요. 와, 진짜 너무 예쁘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모르게 그 뱀한테 다가가기 시작했습니다. 골키퍼 김병지님 아시죠? 그분이 골키퍼였지만 공이 오면 그걸 못 참고 막 뛰쳐나갔잖아요. 저도 그때 심정이 딱 그랬습니다. 저걸 만지면 안 되는데 나도 모르게 그만 가까이 가고 있더라고요. 뒤에서 맞선임이 야, 그거 만지지 마! 야! 하는데 제 정신은 이미 뱀한테 홀려 있었죠. 그렇게 살금살금 다가가서 뱀의 목덜미를 살짝 잡았습니다. 근데 얘가 화가 났는지 갑자기 목을 비틀면서 물린 곳에 이빨 자국이 있고 피가 줄줄 나더라고요. 전 그 당시에 꽃뱀한테 독이 없는 줄 알고 그랬는데 알고 보니 독이 있다고 하네요. 의무대에 갔더니 군의관이 뱀한테 물렸으면 어떤 뱀한테 물렸는지 종류를 알아야 된다. 물린 뱀을 가져와야 한다 해서 유혈목이 꽃뱀한테 물렸습니다 라고 얘기했습니다. 저를 한심한 눈으로 보시더니 꽃뱀한테도 독이 있다, 조심해야 된다 몇 마디 해주시고는 소독약 발라주고 증상이 없는 것 같아서 몇 시간 있다가 퇴원했습니다. 당연히 저 때문에 부대는 한바탕 난리가 났고 대대본부에 계시는 주임원사님께서 와 계시더라고요. 아이고 세다이야, 뱀을 만지면 어떡하니, 이런저런 얘기 하시다가 다음날엔 또 대대장님께서 직접 오시더라고요. 그렇게 반장님하고 면담 좀 하다가 아마도 저놈 다시 작업장에 보내면 안 될 것 같다, 또 사고칠 것 같다, 이런 얘기가 오간 것 같습니다. 다음날 바로 작업장이 아니라 사무실에서 일하는 거로 보직이 변경되었습니다. 여기 주 업무는 전화받기, 커피 타기, 사실상 하는 일이 거의 없었죠. 여기서 근무하게 되니까 일과 중에는 병사들하고 있는 시간보다 간부들하고 보내는 시간이 더 많아졌습니다. 조직도를 잠깐 살펴보면 맨 위에 반장님이 계시고 그 아래로 상사 둘이 있는데 이 사람들 일 거의 안 합니다. 그리고 중사 둘, 뭐 중요한 일이 있을 때나 하사가 휴가 나갔을 때 현장에 투입됩니다. 마지막으로 하사 둘. 아무튼 저는 사무실에서만 있다 보니까 진행관 상사님하고 좀 친해졌는데 이분이 낚시 좋아하고 산 타는 거 좋아하고 좀 모험심이 강한 분이더라고요. 그러다 제가 생물 잡는 거 좋아하고 뱀도 좋아하고 산 타는 거 좋아한다니까 그럼 심심한데 여기 탄약고 뒤에 산이나 한번 가볼까? 하시는 거예요. 사무실에만 앉아있어서 완전 답답했는데 저는 완전 thank you죠. 그렇게 일병 나부랭이가 하사한테 자리를 맡기고 상사와 함께 산을 타기 시작했습니다. 산에 가서 인적이 없는 곳으로 막 가는데 거미줄이 엄청 많고 길도 제대로 안 되어 있고 완전 정글이더라고요. 근데 이분이 다른 건 안 무서워하는데 뱀을 엄청 무서워하더라고요. 뱀. 어차피 군화 신으면 뱀이 이빨로 뚫질 못하기 때문에 제가 앞장서서 길을 냈습니다. 저는 그냥 산 타면서 생물 구경하고 답답함도 풀고 이러는데 이분 목적은 약초를 캐는 거더라고요. 여기가 민간인 출입 금지 구역이다 보니까 버섯도 있고 신기한 식물들이 엄청 많았는데 이런 거 하나하나 보니까 진짜 너무 재밌는 거예요. 저는 원래 동물만 좋아했는데 여기서 약초 찾고 이러다 보니까 식물까지 관심이 생기기 시작했습니다. 이분도 맨날 사무실에만 있어서 답답했는지 비행이 좀 없는 날이면 맨날 저한테 산에 가자고 하시더라고요. 특히 비 오는 날엔 비행이 아예 없는데 이때 상사님하고 같이 가서 약초 찾는 거죠. 이게 그 당시 부대 안에서 찍어주신 사진인데 저기 손에 들고 있는 저게 천마라는 약초입니다. 이거 말고 막 버섯도 캐고 휴가 나와서 술도 담그고 참 재미있었죠.
여기가 경사가 급하진 않았는데 절벽이었어요. 절벽. 저 아래에는 막 차들이 지나다니고 여기에 산삼이 이렇게 있는데 가운데 큰 게 하나 있고 옆에 조그만한 것들이 주렁주렁 이렇게 있더라고요. 와, 한 번에 여덟 개를 발견했습니다. 근데 상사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이걸 나눠야 되는데 어떻게 나눌까? 아니, 저는 당연히 상사님이 다 가져가실 줄 알았는데 이걸 나누자고 하시는 거예요. 난 일 안 하고 이렇게 산 타는 것만 해도 너무 감사한데, 그래서 그냥 다 가지시라고 하려다가 갑자기 집에 계시는 부모님 생각이 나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 있는 거 중에 제일 큰 거 하나만 제가 가지고 나머지는 상사님 다 가지시라고 그렇게 얘기했습니다. 그렇게 말씀드리니까 엄청 좋아하시더라고요. 아, 세다이야, 내가 진짜 너 아니었으면 내가 이렇게 산삼을 발견했겠냐. 또 이 상사님이 굉장히 똑똑한 게 산삼을 자기가 먹는 게 아니라 제일 먼저 반장님 하나 가져다 드리고, 다음날은 또 주임원사님 찾아가서 드리고, 마지막으로 대대장님한테까지 가서 드리고. 와, 사회생활은 저렇게 해야 되는구나. 이게 산삼을 한번 발견하니까 사람이 막 미치는 거야. 전에는 그냥 심심해서 취미로 하는 수준이었다면 이젠 그냥 전문 장비까지 갖추고 완전 전문 약초꾼이 돼버린 거죠. 우리 탄약고 쪽만 뒤지다가 이제 아예 자기 차를 타고 비행단 전체를 다 뒤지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다가 산삼도 또 발견하고 상황버섯도 발견하고 산삼 못지않게 귀한 하수오까지 발견하고, 부모님한테 이 산삼을 가져다 드린 건 정말 제 인생의 최고의 업적이라고 불릴만 합니다. 그렇게 일병 때부터 병장 때까지 정말 편하고 재미있게 군생활 했습니다. 그러나 영원할 것만 같았던 이런 생활은 한순간에 모든 게 바뀌고 말았습니다. 제가 병장을 막 달았을 때쯤 원래 계시던 반장님이 다른 곳으로 가시고 새로운 사람이 왔는데 모든 게 달라졌습니다. 원래 병사와 간부 간에 지켜야 할 예의는 있어도 다들 되게 친하게 지냈거든요. 같이 모여서 회의도 하고 중요한 일 있으면 회식도 하고. 근데 이 사람이 오자마자 너네 병사들하고 그렇게 친하게 지내지 말라 하면서 간부와 병사들 간에 아예 벽을 만들어 버렸습니다. 그리고 절 보더니 세다이, 넌 하고 싶은 거 다 하고 사는 것 같다? 이러더니 다음날 제가 그동안 캤던 약초들을 다 가져오라고 하는 거예요. 이 주변에서 캔 건 다 내 거다. 앞으로 나한테 다 가져와. 그리고 일 년 넘게 있었던 사무실 보직에서도 잘렸습니다. 현장에서 일한 건 <laughs> 이등병 때가 마지막이었는데 당연히 뭘 제대로 할 리가 없었죠. 제가 일을 못하니까 후임들한테도 무시당하고 상사님하고 사이도 멀어지고 그렇게 말년에 좌천돼서 조금 고생 좀 했네요. 지금 와서 돌이켜보면 예전에 계신 반장님께서 정말 병사들을 배려 많이 해주셨구나 싶더라고요. 항상 냉장고엔 시원한 음료수가 가득했고 전역하는 병사들은 하나하나 회식하면서 챙겨줬고 저도 당연히 전역할 때 저런 훈훈한 분위기 속에서 아름다운 이별을 하겠구나 싶었는데 이렇게 인사도 안하고 떠나게 될 줄은 몰랐습니다. 그렇게 저의 처음이자 마지막이었던 군생활, 비록 끝은 비극이었지만 제 인생에서 잊을 수 없는 추억을 남겨준 소중한 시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바이바이.